놀라지 말고 먹어. 놀라지 말고 먹어. 빨리 먹어. 사람들 온다. 먹어. 오늘은 사료밖에 없어. 어, 바톤 터치로 먹어. 많이 논다고 뭐라고 하니까. 괜찮아, 먹어. 일로와. 누렁아, 일로와. 여기 까리 막았어. 밥그릇에다 주니까 안 먹어요. 이렇게 주니까 한 번 먹고 지금 두 번, 세 번째. 일로와, 맞아, 먹어. 빨리 와. 누렁이 통통이야. <laughs> 비 온다 또. 일로와. 까리 박았어. 여기 까리 여기 지금 막았어. 응? 까리 못 먹게. <laughs> 아니, 까리 못 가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까리. 일로와. 안 돼, 안 돼, 안 돼. 누렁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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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삐졌어요, 뭐라고 하니까. 같이 먹어야지, 이놈아. 응? 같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너는, 응? 아지 언니가 늘 챙겨주지만, 이 누렁이는 못 먹잖아. 어쩌다 오잖아. 하지 말라고. 일로와. 까리. 까리야. 좀 먹자, 애기. 밥그릇에다 줘도 안 먹는다. 너는 이렇게 밥그릇에다도 먹고, 이렇게. 이, 이 통조림도 먹고, 응? 이게 그릇도 먹고. 봐라, 쟤는 먹지도 못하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먹지 못하잖아. 응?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밥그릇에다 주면 안 먹더니 바닥에다 주니까 먹네. 먹어, 더 줄게. 몇 번 봤다고 안 도망가네. 이구. 그래도 잘 먹었네. 통통하네. 까리 해코지 하지 마. 까리가 여려서. 알지? 까리하고 잘 지내. 이슬비가 또 오나봐요. 뭐 맨날 비와. 맨날 비와, 맨날.
뭐라고 했더니 까리 얌전하네. 응? 까리 얌전해. 다. 생선 없어 이제. 그만 먹어. 다 빨아먹었잖아. 주로도 먹고. 저는 사료만 먹잖아. 참 이쁘게 먹네. 우렁, 우렁이 밥 더 줄까? 응? 아이고, 다 줬어. 먹어, 더 줄게. 주면 지금 주면 더 먹어. 많이 먹어. 아이고, 짠하다 너네들. 너네들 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도 참 그렇고. 다음 생에는 사람, 사람으로 태어나. 아이고, 놀랬어. 사람으로 태어나서 다 즐기고 살아. 동물은 학대하지 말고. 까리 안 된다고 했지 너. 어, 검둥이 여기 있네. 며칠 안 보이더만. 응? 며칠 안 보였어, 검둥이. 안 먹어. 아이고, 왜 이렇게 놀래. 먹어, 일로 와. 애긴데 애기 뵌 것 같아. 아이고, 어떡해. 생선, 어, 갈치, 갈치 다 먹었네. 검둥아. 갈치 자꾸 먹는 거 좀 봐. 얘는 안 도망가요. 한참 안 보이더만. 잘 잡고 먹는다, 너. <laughs> 귀여워. 많이 먹어. 잘 잡고 먹네. 천천히 먹어. 자꾸 싸워요. 싸운 거 말려야 돼. 이쪽에 싸우면 안 돼. 그러면 안 줄 거야. 이쪽 저쪽에 많은데 왜 싸워? 싸우지 마.
생선 구워줬더니 소리 내면서 막 어, 먹어. 어, 갈치. 어, 먹어. 맛있어. 어디 갔네 애들 다 늦게 나왔더니. 이제 날씨 저기에서 좀 늦게 나와야 돼 너네. 어? 맛있어. 갈치 구워서 줬어. 아, 맛있어라. 아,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응? 하나씩 먹기 좋게 구워가지고 하나씩 조그맣게 잘라왔어요. 아이고, 잘 먹네. 빨리 사료도 먹고 밥이 하나도 없더라고. 어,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갈치 먹어, 갈치. 여기 갈치 먹어. 나비야, 빨리 와. 응? 먹어. 일로 와, 여기 있어. 많아, 이쪽에. 응? 일로 와. 무서워? 왜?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저 무슨 저기 된 것 같아요. 뭐지? 피리 부는 사나이? 어휴, 반도 안 나왔어, 얘네. 여기서 갈치, 갈치 냄새 맡고 얘네들. 어, 가지마. 먹어, 여기. 어, 갈치 먹어, 갈치. 응, 텅텅, 텅텅. 차 온다. 일로 와, 차 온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싸우지 말고. 갈치 이쪽에도 많아. 안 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놈 새끼, 너, 너, 이, 제가 제일 살쪘어요. 요새 검둥이가 안 보이네. 까만 애 있는데, 깜둥이. 잠깐만. 거기도 있어, 이쪽에도 있고, 먹어. 이쪽에도 있어, 싸우지 마. 생선 냄새 맡고 엄청 나왔네. 아, 이, 이, 삼 일에 한 번씩 생선 구워줘요. 닭가슴도 주고. 네. 음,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너 빨리 먹어. 어, 여기 차가 너무 많이 와서 저 대장 혼자 먹고 저기서. 먹어. 먹어.
갈치 구워서 갈치, 아, 갈치 물고 가는 거 봐. 아이고. 얼마? 아이고. 아는 언니가 식당 하다가 갈치집 했는데, 아휴, 이 막 급하게 치우는 바람에 생선이며 생선 갈치, 동태 막 그런 거 있어가지고 며칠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사려가지고 주고 있어요. 잘 먹어. 조그맣게 잘라다가 놨더니 하나씩 물고 가서 저렇게 먹고 그래요. <clears throat> 아, 아직까지도 여기 추워요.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다니다고 뭐 치우고 막 뭐 이렇게 막 완전 진짜 깔끔하게 뭘 막 해줄 수가 없어. 해코지 할까봐 무서워요. 이렇게 밥 주다가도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면 무서워. 다 가리고는 다니는데 그래도 아 저기도 지금 밥 주려고 하는데 차를 이제 받쳤나봐. 차를 차 안에서 안, 나, 안 나오네. 어, 이제 나온다. 요새 너무 이제 겨울에는 금방 지금 캄캄할 텐데 겨울이 아니라서 화내요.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 밥 줘야 되는데 큰일 났네. 비쪽 맞았네. 어. <coughs> 갈치 구웠어요. 갈치 구웠는데 이 까리는 이 가시를 못 발라내. 나이가 많아서. 그래서 다 손질해서 먹어. 그래. 아, 그치. 응. 통조림만 먹지 말고. 응? 아이고.
응. 자, 먹자. 빨리 이거 드세요. 이거 갈치. 갈치. 그래. 이 애들은 <clears throat> 이렇게 잘라가지고 통, 통째로 가서 잘 먹으니까. 어, 어. 바람하고 비가 엄청 와요. 바람이, 아, 장난이 아니에요. 바람이. 내 까리가 기다렸어. 비 조금 맞았는데 만지는 거 싫어해서 잘, 이거 어떨 때는 만지라고. <clears throat> 네, 이 애들은 그냥 하나씩 물고 가서 다 먹더라고. 비 오는데도 배고프지요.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주고 먹는 거 보고 왔는데 까리는 잘 먹어봐. 이게 다 가시도 다 발라냈는데도 얘는 나이가 있으니까 못 먹더라고 잘. <coughs> 얘도 이제 열, 열두 살이 다 돼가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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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지? 소금 다 빼냈어요. 어차피 갈치는 소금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선을 안 먹어서. 음, 네. 있는 것 같아서 내장이고 뭐고 다 없앴어요. <clears throat> 내장도 먹으면 안 좋아. 음, 아휴, 비가 많이 오는데 며칠 온대요. 여기는. 며칠 오니까 좀 든든하게 또 먹어야 돼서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참. 응? 잘 먹네. 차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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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빨은 멀쩡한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이제는 딱딱한 거 못 먹더라고 얘들. 이빨 하나도 안 빠졌어요. <clears throat> 제가 본 이상. 어금니까지는 못 봤지만, 음, 이빨 안 빠졌어요. 음. 아이고, 까리 건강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아, 맛있어요? <laughs> 까, 어, 어? 앙꼬 언니도 수저로 줘야지 먹고 손으로 줘야지 먹는데. 아이고, 자, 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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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잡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니가. 그래. 응? 아이고, 내가 밥을 안 주면 어디 가서 먹질 못하네, 얘도. 막 다른 애들 막 검둥이나 막 누렁이나 걔네들은 아무 데나 먹는데 몇몇 아이들이 이렇게 나만 기다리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응, 응, 이거 좀 먹고 이 통조림 먹어. 이거 통조림 영양가가 다 있지. <coughs> 닭가슴은 어제 줬고 돌려막기, 돌려막기. 얘네들 제가 준 것만 줬었고 통 이거 이런 거 통조림도 매번 틀리게 줘요. 조금 뭐 이것저것 먹을 게 없으면 통조림 큰 거 가져오고, 아니면 이렇게 여러 가지 먹을 게 있으면 작은 거, 중간 거 가져와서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사료도 있고 여러 가지 먹으니까. 이 애들도, 이 애들은 생선 이거 갈치하고 닭가슴 주고 왔어요. 일로 와. 어디가? 천천히 먹어. 이 비가 <clears throat> 비가 이제 지금 추워서 눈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어디가? 일로 와. 비 다 맞잖아. 거기 일로 와. 까리? 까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쭈쭈. 얼마나 먹었다고 쭈쭈야. 응? 또 있네. 자, 일로 와. 까리 어디가? 자, 먹어 빨리. 안 돼, 안 돼. 놀다 와서 먹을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통통해가, 통통해가지고. 이리 와. <clears throat> 까리 일로 와. 아준이가 요새 많이 아파. 목소리가 안 돌아오고 힘도 안 나. 빨리 와. 일로 와. 까리. 까리. 우리 사람들 보면 또 꺼야 돼. 지금 <clears throat> 해가 늦게 지니까 좀 늦게 나왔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벌써 다 먹었어, 쎄? 얘는 거의 한 시간 먹어요. 한 시간 다 갔다. 이거 이거 다 먹어요. 그리고 이 사료도 지금 더 먹을 판이에요. 이리 와. <laughs> 그거 먹지 말고 이리 와. 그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응? 통조림 먹어. 사료 먹을 거야? 응, 사료가 좋긴 좋지. 이거 다 영양가가 있어.
비와도 아이들을, 아이들 시간은 있어야 애들이 시간도 알고 요일도 알아가지고 정확해. 많이 먹어, 그지? 이제 사람들 왔다 갔다 할 거야. 아이고. <clears throat> 갈치가 맛있어? 먹어, 먹어. 많이 먹어. 차 때문에. 비 오는데도 아이들이 많이 나왔어요. 생선 구워가지고 왔더니 갈치 다 모여들었어. 빨리빨리 먹고 빨리 들어가. 이 비가 아니고 눈이구나. 추워서. 아, 어떡해. 어제도 또 여기는 겨울 같아요. 정말 추워요. 빨리 먹고 들어가. 어, 비가 다 먹어. 먹어. 잘 먹네. 이게 잘 발라 먹어. 응? 하나씩 물고 가라고. 갈치 구워왔는데 그, 너, 너도 가시 못 발라? 발라 먹겠구만. 어, 먹어 빨리. 응? 일로 와서 먹어. 거기 비 맞잖아.